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봉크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봉크 사업적으로 장사가 되게 잘 되죠. 근데 사업적 플러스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에도 올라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종목은 죄다 급등을 멈추지 않고 있어서 야, 이거 봉크도 이거 이제 더 이상 못 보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고점 돌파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내용이 어떻게 눈앞에 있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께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최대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바로 쏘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급등 예정 종목 다섯 가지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진행된 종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자면 첫 번째는 칠월 일일 저는 여러분들께 크로노스 코인을 안내드렸습니다. 저는 정확히 유월달 트럼프 관련 이슈가 있을 때부터 영상을 촬영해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조정이 나오고 바닥을 찍었다. 백 퍼센트 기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칠월 일일부터 계속 이거는 잡아도 된다. 여러분들 문의 주실 때마다 안내를 드렸고 결국엔 어떻게 되었다? 제가 목표가 설정해드린 오백 원 그대로 달성이 되면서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최대 수익률 사백 퍼센트 넘는 결과물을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가 아니죠. 다음은 뭐다? 팔월 이십일일 안내드린 월드코인. 이전부터 이 종목은 로드맵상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특히나 상장사가 이 종목 매집하겠다 자금을 끌어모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아, 이것도 잡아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때부터 꾸준하게 이천삼백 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과는 약간의 안내 이후 조정은 있었지만 결국에 급등하면서 삼천 원 찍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목표했던 이천삼백 원 그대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거 못 먹은 분들은 없겠죠. 그럼 이 종목도 삼 주 만에 백 퍼센트의 수익 완성을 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가장 최근 마지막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냐? 구월 일일 안내해드렸던 카이토코인. 이 종목 에이아이 쪽으로 굉장히 유명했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구월달 업데이트, 시월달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던 상황이었고 에이아이 주식 쪽에 성과도 괜찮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다 보니까 연결이 되어 있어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는 평가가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월 일일부터 이건 잡아야 된다. 목표 가격 이천사십 원 안내를 드렸는데 최근 두 번이나 목표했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이 종목 역시 미니멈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셨더라도 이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가지고 갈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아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분들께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끝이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요즘 알트 장세가 오면서 힘이 없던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탐고 잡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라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고 같이만 이렇게 내용 받아보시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딱 오백 받아가셔가지고 한 달에 세 개씩만 확실하게 먹고 여러분들의 미래를 차근차근 바꿔 나가보시면 좋겠네요. 자, 일단 봉크는 어떤 일을 하고 있다? 렛츠봉크라고 해서 지금 밈코인 발행 플랫폼으로서 점유율 이 등을 차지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일 등이 펌프닷컴이거든요. 근데 요즘 어떻게 되고 있다? 다시 점유율을 찾아가면서 어, 야 이거 업비트는 물론이거니와 빗썸에도 상장을 하였네 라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럼 봉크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비례하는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힘이 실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기관 쪽에서 어떤 내용을 공개하게 되었다? 봉크 매집하겠다. 따로 별도 법인 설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 점 오 퍼센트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와서 추가 매집을 하겠다라고 씨이오가 이야기하는 것들 해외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도 클린코어가 계속 매집하는 모습 때문에 안 멈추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이건 솔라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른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요것 때문에 최근에 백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거잖아요. 그럼 봉크 같은 경우에도 당장 시작은 아니겠지만 관련 소식에 대한 진전이 보여지게 된다면 차근차근 안 떨어지고 매집하는 기간 동안은 꾸준하게 우상향 나오는 이 모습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때 나오는 패턴보다 저점이 높아지면서 올라갈 때마다 전 고점이 돌파가 되네. 이번에도 여기 뚫을 수밖에 없겠구나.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최근에 물리신 분들도 탈출 확률 거의 백 퍼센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잘만 한다면 이거 하나로 올해 연말 마무리까지 따뜻하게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단타를 하시려는 분들이든 중장기를 하시려는 분들이든 지금 이 이슈 때문에 죄다 큰 종목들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봉크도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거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 호재도 없는 거 하기보단 이렇게 확실한 걸 통해 웃으며 저랑 같이 마무리까지 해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혼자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누굽니까? 여기서 끝 안 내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들 안내 드릴게요. 정확히는 이런 리포트와 함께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 일단 자료 같은 경우에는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 구글 클라우드의 주요 기능은 뭐다? 미리 보기가 있다. 클릭하시고 확인한 다음에 읽어보세요. 어떤 게 있는지. 그런 다음에 어, 나랑 결이 같네. 그럼 그때 다운로드를 받아서 핸드폰으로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할 때마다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타점도 안내 드릴 테니 이건 취향껏 잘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만족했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 스스로 느끼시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